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제목은 세상의 빛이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 빛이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님 만나면은 빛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나면서부터 맹인이 됐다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은 차후에 맹인이 됐고, 어떤 사람은 나면서도 됐고, 어떤 사람은 그 중간에 됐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자는 나면서부터 됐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요, 이 맹인으로 난 것은 누구의 죄로 이 맹인이 됐습니까? 자녀가 눈 멀고 태어나니 엄마 죄입니까? 아버지 죄입니까? 얘 애기 죄입니까? 죄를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께서 이것은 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 부모로 죄로 인함이 아니라, 부모의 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그에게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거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려고 그런 사람이 있어야 눈에서 눈을 뜨게 기도하지. 아, 나면서부터는요 눈 멀으면은 병원에서는 할 수가 없다 그래요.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병원에서는 안 된다 그런 것이 하나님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병원에서 안 된다 그럼 하나님 하신다 이러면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무슨 문제가 깜깜해. 그런데 보니까 아, 하나님 하신다 그러면 하나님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하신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 절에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일을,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다. 여러분, 지금 현실에도 낮에 햇빛 났을 때 일을 많이 하죠. 밭에 가서 일하고 이러고 이러고 사람 만나고 이제 껌껌해지면 다 집으로 돌아갑니다. 집에 가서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잠을 자죠. 그런데 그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가 같이 계실 땐 낮이고 예수님하고 같이 떨어지면 밤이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죄로 가면 밤이다. 예수 앞에 나오면 햇빛이 뜬다. 할렐루야. 빛 가운데 걸어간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오 절에 보니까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 세상의 빛이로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그때 세상에 계셨을 때 그때 빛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빛이야 예수님 그랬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과 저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 계시면 빛이 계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으며 진흙을 이겨서 그에게 눈에다가니 됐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 믿음이 좋아요. 아니, 기도해서 이 눈이 밝아질지어다 어쩌고저쩌고 안 하고 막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가 눈에다 뚝 진흙을 발라주네. 뭐야 이게?
야, 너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그러니까 아멘 하고 가서 실로암에 가서 실로암 물로 싹 씻었더니 어, 눈이 보이네. 어, 보인다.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 이 실로암의 물이 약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할 때에 그게 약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라 그러면 아멘 하면 그게 약이 되는 거야. 가서 씻어라. 아, 칠흑을 발라줄 때 아, 기분 더럽게 나쁘네. 아이 됐어, 가버리려. 이러면 그 사람이 눈을 떴겠습니까? 그 기도해주는 그분이 그대로 할 때에 그냥 아멘 하고 했더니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기적을 펼칠 때는요 순간이더라고. 번쩍해 번쩍. 나는 그런 체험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그 네팔에 가서도 막 기도하는데, 아, 우리 기도합시다. 아, 그러니까 다들 안내. 아, 당신 보고 왔으니까 당신 해줘. 우리 커피 먹을 거야 이러는 거야. 근데 그 순간에 제가 기분이 상했겠죠? 안 상했겠어요? 같이 왔으면 같이 합심해야지. 제가 그리고 서운했어요. 한쪽으로는. 그리고 그래, 내가 하는 거냐 하나님이 하는 거지? 내가 마음이 그렇지. 난 입으로 벌려서 예수 이름으로 걸을지어다 하면 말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하는 거야. 그렇지? 그러고서 예수 이름으로 하면서 기도를 했더니 이가 버떡 막 걸어가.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 순간입니다. 순간. 그때는 서운했는데 차후에 제가 지나고 보니 아, 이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정지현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정지현 높여주려고 나타나려고 그렇게 하셨더라. 할렐루야. 그때는 서운했는데 차후로 보니까 그때 여럿이 다 했다 봐요. 다 했다고 그래 같이? 그러면은 뭐라고 했어요? 아, 내가 능력 있어서 그래. 서로가 그랬을 거야. 그죠? 그러는데 그들이 안 오고 저를 딱 혼자 하게 하니까 일어나서 걸으니까 누가 했어? 아, 하나님이 하셨는데 정지인 통해서 했다고 하는 거야. 정지인 통해서. 그죠? 근데 자기들 다 했다 봐. 그러면 다 했다 보면 아, 내가 그랬어. 내가 그랬어. 서로 갈 거 아니야. 근데 하나님이 높여주려고. 할렐루야. 근데 보니까 어떤 때 높여주냐? 저는 어디를 가면요, 제가 맨 밑에 쫄다고 일을 해요. 어, 커피 날라주고 뭐하고 뭐하고, 예? 우리 교회에서 또 우리 이제 에, 성도님들도 하는데 저는 그냥 난 목사야 이게 아 그냥 그래요. 하나님의 그 일하는 거야 일. 그게 내 예수님의 제자야. 그러면서 가볍게 생각을 하면서 커피 갖다 주고 그렇게 그렇게 그래 밑에서 일을 해. 근데 하나님 말씀에 뭐라고 했냐? 너희가 높아지려면 낮아질 것이고 낮아지면 내가 너를 높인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예, 하나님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육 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으며 진흙을 이겨서 눈에다 발라서 그에게 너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아이고 할렐루야. 실로암에 가서 씻었더니 어떻게 됐냐? 눈이 환하게 됐네. 와, 그래. 왜 됐습니까? 이가 순종했더니 눈이 열린 것입니다. 순종했더니. 그래요. 그런 것처럼 옛날에는요, 아, 성령 충만을 받으면요, 아, 개척교회 가서 서로가 일하려고 그래. 아, 하나님이 내가 해야지, 내가 해야지. 지금 뭐라는지 알아요? 아, 나 개척교회 난 안 갈래. 아, 큰 교회 가서 다 앉아서 예배드리고 집에 가면 돼. 그러면 천국 가면 누가 상급 있겠습니까? 그럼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 상급 주겠습니까? 개척교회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 상급 주겠습니까? 제가 어떤 사람 굉장히 아파서 중래 사는 사람 기도를 했더니 그분이 기도 딱 들어가니까 그분이 뭐라는지 알아요? 목사님, 나 기도하기가 낫기만 한 교회 가서 봉사 다 하고 다 할게요. 감사도 막 많이 준대야. 신랑 돈 많이 번대. 아, 그래요? 네, 그래요? 했더니 성령께서 뭐라는지 알아? 쟤는 돈 안 준다. 쟤는 봉사도 안 한다. 아, 그래요. 그래서 내가 쳐다봤어요. 그래서 그랬더니 낫기나 하세요. 네, 그래서 낫기나 하라고. 그래서 낫고 났더니 어떻게 해요? 와가지고 목사님, 여기 개척교회는요 진흙이고요, 저 여의도 순복음교회는요 아스팔트예요. 그럼 목사님 아스팔트 걷겠어요? 진흙 걷겠어요? 나보고 물어봐. 그래서요, 그 의도는 뭐냐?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뭐라는지 알아요? 목사님, 나는 아스팔트가 걷기 좋아요. 그래? 그러면은 천국 갔을 때에 아스팔트를 걸은 사람은 상급을 주겠냐? 개척교회에서 진흙을 밟고 아주 땀 흘린 사람은 상급을 더 주겠냐? 내가 그 말했어요. 뭐라는지 알아요? 난 그런 거 몰라요. 난 저 그냥 그 상급 같은 거 상관은 없어요. 지금 편하면 된대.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내가 한 대로 갚아주마. 봉사를 여기서 죽어라 했더니 천국 갔더니 아주 그냥 하나님이 으리뿌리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공짜가 없다듯이 천국에도 공짜가 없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의 그 받으려고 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좋아서 하면은 하나님이 더 줘, 더 줘. 아, 하나님이 이거 기뻐하겠지. 하나님이 이거 기뻐하시겠지. 그러면 더 준다고. 그런데 사람들이 제 계산을 해.
교회는요, 계산서 갖고 들으면 안 됩니다. 계산서 갖고 들으면 계산이 안 맞아. 그런데 그냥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갔더니 하나님이 해주더라, 그런 것입니다. 한절에 보니까 이 사람들과 전에 같이 있던 거린들이, 아, 이 사람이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인데 어떻게 됐냐. 이 사람이 앉아서 구걸했어요. 보이지 않게 한 푼 주세요. 그리고 났더니, 아니야, 저 사람이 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그래. 우리 사람도요, 그냥 화장을 않고 가면은 그 사람 화장 안 한 사람 본 사람은 어, 그 사람이야. 어느 날 갑자기 화장을 쫙 왔어. 그런 거야. 어머, 누구지? 긴 것 같고 아닌 것 같고 이런 거야. 근데 그 맹인이니까 눈 감고 있던 사람이 눈을 못 보던 사람이 눈을 떠서 착착 알아보니까 어? 긴 것 같고 아닌 것 같네. 그 사람은 모르는데 틀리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처럼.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비슷하다, 어떤 사람은 아니다, 기다 그러고 있습니다. 구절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들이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그 비슷하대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말은 내가 그라. 그, 그 사람이 나가 그 사람 맞아, 나 맞아 이러는 거야. 아, 그런데 보니까 십 절에 그들이 묻디 그러면 네 눈을 뜨게 한 자가 어떤 사람이냐 이 물어봤어. 어떤 사람이야. 그러니까 눈 뜬 사람 대답을 대답하디 예수라더라. 예수라 하면서 나 내가 진흙을 이갖고 침 뱉어서 딱 여기다가 딱 하고 바르고서 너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아, 그랬더니 씻고 났더니 내가 밝아졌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뭐냐? 예수께서 하라 하면은 그대로 하면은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요, 지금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해라고도 안 해요. 지야 지. 그 보고 뭐라고 하죠? 내가 복음, 내가 복음이네. 내 멋대로, 네 멋대로, 네가 복음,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복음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 그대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 우리가 우리가 시험 들지 말게 해달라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하, 뭔 일이 좋은 일이 일어나려고 하면요, 와, 뭔가 막 그 믿음을 떨어뜨리게 만들어. 아, 내가 앞으로 좋은 일이 생길라나 봐.
왜냐면 막 지금 나를 막 누가 막 입으로 샤, 입으로 쏟아. 막 어쩌고 없는 말을 해대고 막 어쩌고 저쩌고 그래요. 그런데 없는 말을 해대잖아요. 하나님의 종한테 뭐라고 슈슈슈 하잖아요. 그러면 그는 하나님이 작업해. 하나님이 작업해. 하나님이 하시면요 무서워요. 하나님이 하시면 무섭더라. 예, 하나님은 몰라서 그래. 주의 종이고 주의 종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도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주 옛날에는요, 우리 신우가 일곱 살 때에 그 교회를 다니다가 목사님 화장실 갔다 오니까 와 울어갖고, 어, 왜 울어 왜 울어, 우리 어머님 그러니까 뭐라 하는지 알아요? 우리 목사님이 화장실 더러운 데서 나왔단 말이야 엄마 이러고 울었대. 그랬대요. 그렇게 목사님의 거룩하신 똥도 안 싸는 사람인 줄 알고 있었다 이거요, 옛날에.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다 목사뿐만 아니라 집사, 권사, 장로 다 집사 믿음이 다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 다 떨어졌다고. 지만 잘났어, 지만 다. 아이고 참말로. 아 이거 해도 돼, 이거 해, 지멋대로 지멋대로야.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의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이라 해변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많은 줄 알라. 갈릴리는요, 바닷가는요, 이 뜻으로 말하자면 죄, 죄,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 그런데 여러분과 저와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너희에게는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와 같이 망하리라. 망한대 회개 안 하면. 와, 회개 안 하면 망한대요. 아, 참 감사해. 하나님 오늘 입으로 진 죄, 모르고 진 죄, 마음으로 진 죄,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네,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신다. 우리는요, 죄, 눈으로 보는 것도 죄야. 눈으로 보고서 쫄라쫄라 하는 것도 죄야. 그러면 안 돼. 아, 근데 어떤 사람 눈만 떴다면 샬라샬라 동서남북 다 쌀라거리네. 지는 뭐, 지는 더 더러워. 아, 그 똥 싼 놈이요. 저 묻은 놈한테 와, 너 똥 내놔. 지가 똥 내놔 하면서 저 묻은 놈한테 똥 내난다고 네. 야, 그런 걸 내가 많이 봤습니다.
저 묻은 놈한테 똥내 난다고 하면 기가 막힌 말 아니요? 저 묻은 사람이 너 똥내 난다고 해야지 똥내 나는데 저 묻은 사람 가만히 있어요. 똥 묻은 놈이 아주 그냥 더 난리 치는 거야. 아, 요즘에 똥 묻은 놈이 난리 치대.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위하며 하나님의 아들로 일어서 영광을 받게 하려고 한다. 할렐루야. 죽을 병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죽을 병이 아니라는 것도 있어요. 어, 왜냐면 나사로가 죽어서 냄새가 나. 냄새가 나는데 하나님께서 죽을 병이 아니라네. 아, 죽었는데 죽을 병이 아니라고 네. 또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예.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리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 벌써 벌써 냄새가 납니다. 벌써 냄새 난대. 벌써. 그런데 벌써 냄새가 나는데 어찌하여 그러냐 그래요. 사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 영광 보리라. 할렐루야. 믿으면 영광을 본대. 아, 근데 보니까요, 제가 기도해 줄 때 그 안진뱅이한테도 그랬어요. 당신이 내가 기도할 때 믿으면 당신이 일어나. 내렸어. 통역을 해서 통역하지. 그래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어나는 거야. 근데 제가 신학을 입학하고 졸업하고 십팔 년 걸었습니다. 십팔 년 공부했냐가 아니고 제가 삼 탄을 잘라서 했습니다. 안 하려고. 나는 목사 깜이 아니라 내가 봐도 아니더라고. 그래서 안 하려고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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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또 불러가고 또 불러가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졸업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목사 받게 됐는데 보니까 그런 생각을 갖고 목사를 받는다면요, 목사의 그 소중함을 생각합니다. 왜? 아, 그래. 근데 어떤 사람은요, 아, 난 목사 깜이야. 자기가 목사 깜이라고 그래. 나는 부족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쓰셔요. 부족한다고 할 때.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우리는 다 부족한 사람이에요. 부족할 때에 하나님이 쓰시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줄 때 믿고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 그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내게 하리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 이 세상에 영화롭게 하시고 하나님 일하려고 예수님 오셨다 그거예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 부른 것이 하나님 일하라고 부른 거예요. 하나님 일하라고 싸우라고 부른 것이 아니고, 예? 난 지금 국회의원도 싸우는 거 보면 난 정말 기가 막혀요. 어떻게 하면 나라를 잘 끌고 나갈까 해야지 왜 쌈박질해, 쌈박질해. 나라에서 세금 주는 거 받아갖고 왜 쌈박질해. 싸우지 않아야지. 이거 그 사람들 대학 나왔는지 난 그게 궁금해. 초등학생들처럼 싸운다고. 초등학생처럼. 난 초등학생처럼 싸우는 거 처음 봤네. 배움 있는 사람은요, 배움 있는 것처럼 말을 해야 돼. 그런데 자기 인격이 이하는 그 사람들은 대학교를 나왔어도 초등학교 나온 것만도 못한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실 때에 하나님 영광 나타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 영광을 돌리려고 노력을 해야지 노력 안 하면 절대 안 돼요. 각 마을에 유대와 예루살렘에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을 앉았던데 병 고치는 주의 능력을 예수께서 행하였더라. 그런데 보니까 예수님께서 능력을 행해도요 또 그것을 비판을 해. 와, 아이 지금이나 예전에 똑같아. 잘하는 사람 비판해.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은 가만히 있어. 똥 싼 놈이 저 묻는 뭐 비판한다고. 십팔 절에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에게 침상하게 와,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놓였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들어가니 어떡하지? 그랬더니 지붕으로 올라가서 친구들이 지붕 기와를 뚫고서 이렇게 다 줄로 내려서 내려다 놨습니다. 예수님 앞에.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와, 니네 믿음이 좋구나. 하나님께서 믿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여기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하느냐? 이 죄사함을 받으라 하는 말을 그러나 예수님이 그를 기도해 줘서 치료를 듣더니 악한 것들이 예수님한테 야, 네가 뭐 하나님이냐? 죄사함을 받으라고 오게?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아들이니까 죄사함 받으라 하는 거예요. 근데 죄사함 받으라겠다고 난리를 치는 거야. 야, 그러니 지금이나 예전이나 악한 것이 더 세게 나가려고 그래요. 예, 똥 싸남이 똥냄새가 더 나는 것이 저 묻은 것 같다고 그렇습니다. 지금이나 예전이나 또 그런 것이 많이 있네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라도 안 해야지.